주말에 임영웅이 김희재의 새 앨범 발매 기념 파티를 열었다. 김희재를 향한 주인공의 남다른 선물은 톱 육를 질투하게 만든다. 무슨 선물? 영탁, 임영웅, 임영웅, 공정하게 대해줘. 임영웅 매니저에 따르면 오늘 저녁 임영웅과 톱 육 멤버들은 김희재가 생애 첫 장문의 솔로 앨범을 발매한 것을 축하하는 파티를 열었다고 합니다. 이번 앨범은 지난해 십일월 싱글 별, 그대 이후 약 칠 개월 만에 공개되는 앨범이자 김희재의 데뷔 후 첫 정규 앨범입니다. 임영웅은 김희재와 가장 친한 사람 중 한 명이어서 동생을 위해 가장 먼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파티에서 임영웅은 김희재에게 줄 선물을 가져왔습니다. 임영웅이 해외에서 이 개월 동안 주문한 한정 상품이 한국으로 배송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톱 육 멤버들도 임영웅이 김희재를 위해 준비한 선물을 보면 부러워할 수밖에 없습니다. 김희재가 앨범 발매 후 엠비씨 음악중심과 에스비에스 인기가요를 통해 타이틀곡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. 그래서 임영웅은 김희재가 앨범 활동을 할 때 착용할 수 있도록 히트브랜드 까르띠에에서 나온 시계를 김희재에게 선물했습니다. 시계는 한정품이기 때문에 가격이 거의 만 달러에 달합니다. 김희재는 임영웅이 준 선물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. 임영웅은 언론에 등장할 때 명품을 잘 사용하지 않는 사람이지만 톱 육 멤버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할 때 값진 선물을 고른다. 영탁 선배는 영웅야네 앨범이 곧 나오는데 나도 그 선물을 갖고 싶다고 농담을 했습니다. 톱 육 멤버들은 한결같이 임영웅이 공정하게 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톱 육 멤버들의 파티 분위기는 매우 즐거웠고 함께 있을 때 모두가 매우 편안했습니다. 또한 최근에는 임영웅과 톱 육가 티비 조선 미스터트롯 시즌투 심사위원으로 돌아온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그러나 임영웅 측과 소속사 측의 확인은 아직 없습니다. 임영웅은 팔월 말까지 콘서트 일정을 이어간다. 가수 임영웅이 싸이, 아이유를 꺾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에 올랐습니다. 이어 음반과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함께한 임영웅 브랜드가 일 위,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유 브랜드가 이 위, 축제를 통해 소비자를 참여시키는 싸이 브랜드가 삼 위가 됐다며 팬덤을 가진 브랜드는 소비자들에게 강렬한 경험을 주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. 임영웅의 새로운 일정을 팬 여러분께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.